Vogue 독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 大家好,我是李俊昊. 뭔가 잘못된 것 같지만 어쨌든 저를 <laughs> 생각하면서 그려봤습니다. 어, 쟈니야, 왜 배고파? 밥 줄까? 가자. 빠빠 먹으러 가자. 현재로서는 이엔티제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엠비티아이를 저를 이제 빗대어서 세 단어로 표현을 하자면 추진력, 화끈함, 뭐 유쾌함? 요즘은 이제 드라마가 끝났고 그리고 또 저의 솔로 투어도 끝이 났고 또 이제 two pm 투어도 끝이 났고 저는 이제 준호 더 모먼트를 계속 준비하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요즘의 일상은 준호 더 모먼트 준비와 함께 계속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. 어, 웬만하면 스케줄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편이에요. 물론 이제 스트레스를 또 스케줄을 하면서 또 받을 수도 있지만 뭔가 그런 결과물들을 볼 때마다 또 스트레스를 많이 푸는 것 같습니다. 다음 작품을 만약에 한다면 조금 더 캐주얼한 모습으로 굉장히 편안한 그런 생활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캐릭터를 또 해보고 싶고요. 사실 음, 연기를 하는 배우로서는 어느 배역이든 어느 장르든 저는 다 도전하고 싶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 힘이 되어주시고 응원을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.